자, 이번 시간에 이 한화갤러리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설명드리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시드, 이 운용자금 열 배 불리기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와 더불어서 저희 불개미 군단 트레이더들의 팔 년 노하우와 경험으로 만든 이 상승 종목 검색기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데 선착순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뭐 다 보내드린 건 아니고 딱 서른 분한테, 서른 분한테만 선착순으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작년이죠. 이 이십팔 일, 십이월 이십팔 일부터 갑자기 급등을 하기 시작했는데, 혹시라도 지금 급등했다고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혹은 추가 매수 생각 중이신 분들은 당장 결정, 결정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결정하시고요. 혼자 결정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이 종목 외에 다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 때문에 힘드신 분들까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락 주시면 저희 정보방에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시황도 보시고, 어, 수익도 보시면서 관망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한화갤러리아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뭐 백화점이나 이것저것 하는 회사죠. 우리 쇼핑할 때 자주 가는 그곳, 그리고 뭐 땅콩 머시기 준다는 햄버거 뭐 파이브가이즈까지 뭐 이런 거 있는데, 파이브가이즈 드셔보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 한번 남겨주시고요. 차트를 좀 먼저 보면은 이십팔 일 날 상한가를 한번 찍었어요. 이제 한화의 오너가의 삼남인 김동선 전략본부장이 이 대 주주로 올라가면서 이슈가 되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후에 한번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김동선, 어, 김동선이 이끄는 이 한화갤러리아 주가 고공행진이라는 내용인데, 기사 내용을 좀 보면은 어, 김동선이 이 대 주주로 올라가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연말을 기점으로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김 부사장이 법인 독립 후에 주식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십칠 일 날 이 대 주주에 올랐다는 내용이고, 한화갤러리아의 자회사죠. 에프지 코리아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파이브가이즈 국내 사업권을 갖고 있는데 지점을 추가로, 추가로 낸다라는 내용까지 나오면서 상승세에 한몫을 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보면은 상장 이후에 꾸준한 하락장인 것은 부정할 수 없지만 기업 자체만으로 봤을 때 성장 가능성이 저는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상장과 동시에 최고가를 찍고 바로 내려가긴 했지만 이번에 보시면은 거래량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 거래량도 최고점을 찍고 있어서 이상적인 추세 변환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단기보다는 장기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 진입 이후에 대응이나 뭐 목표가 그리고 대응법 이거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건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대응법 같은 경우는 정말 자신 있는 이유가 있는데 영상 첫 부분에 말씀드렸던 내용과 더불어서 말씀드릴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드 열 배 만들기 프로젝트 말씀드렸는데 거기, 거기에 저희가 이 상승 종목 검색기까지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은 저희가 종목 검색기와 같이 선착순 서른 분들한테 드릴 파일 목록 드립니다. 보시면은 올해 이제 급등 종목 그리고 상승 예상 종목들 그리고 이 예, 종목들의 대응법까지 저희가 정리해 놓은 파일인데 선착순으로 파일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빨리 주시는 분들은 프로젝트로 수익도 보시고 저희가 준비한 이 파일들로 올 한 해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이 브이아이피 파일들을 받아봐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 이 검색기에 잡혀서 저희가 이번 십이월 달에 드렸던 종목들 세 가지, 세 가지 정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첫 번째로 이제 드렸던 종목이 이 에이치엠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날 십이월 십팔일 날 저희가 매수, 매수 신호 드렸고요. 만 육천사백 원 아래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 뭐 이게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검색기에 걸려서 드렸던 종목인데 당연하게도 뭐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저희가 대응법과 목표가까지 말씀드렸기 때문에 수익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다음으로 보시면은 어 이제 보시면은 십이월 십일일 날 드렸던 종목입니다. 나스미디어라는 종목이고요. 저희가 그때 단톡방에서 이제 그 검색기에 잡혀서 들었던 종목인데 이날 매수가 이만 천삼백 원에 매수가 신호 드렸습니다. 바로 위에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다시 내려왔지만 다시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대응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이랑, 마지막으로는 이제 에이치엠엠과 같이 십이월 십팔일 날 종목 나갔던 에이프릴 바이오인데 이때 저희가 나갔던 종목 역시나도 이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종목 외에도 올해 주목해야 되는 뭐 종목들이나 이런 걸 다 정리를 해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도 받아보실 수 있고, 뭐 남들보다 종목 추천 빠르게 종목 추천과 이제 시황들 남들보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주식 막 시작했는데 손실 크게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이 상승 검, 종목 검색기, 이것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